리신! 이크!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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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백하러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아니 오지마! 오지마! 제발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오지마! 개새끼! 어, 개심 레전드. 와. 구독? 좋아요 다 가져와. 니달리랑 뒤에 베인 이성 찍고 앞에 가렌 쓰레쉬 세워놓으면 진짜 국밥 조합 든든 그 자체 쌉가능. 대장군 명사수? 근데 대장군 빌드업이 좀 더 쓸만하긴 해. 킨든 이성 찍기 빡센데. 아, 가렌 여기쯤에서 나와줘야 되는데 살짝 실수하네. 여기서 가렌 나와 스택 쌓고 삼 대 장군 하려고 이거 어? 음, 실수하네.
거미줄
빨간 맛이라서 이명도 있어서 창! 니달리만 잡으면 이길만해. 그렇지. 깔끔하게 연승 타면서 가자. 지금 니달리 이거 이겨서 대장군 스택 개많이 쌓았거든? 이러면은 가렌이나 자르반 하나 딱 나와주면 좀 게임 편해지는데? 게임 편하게 시켜주냐? 이거 노란맛 빨간맛 뜨거든요? 빨간색이 뜨면은 데미지가 사십오 퍼센트 증가고, 노란맛이 뜨면은 이렇게 스킬 쓰는 거나 평타에 체력 추가가 돼요. 어떤 게 더 좋냐고요? 상황에 따라 다른데 둘 다 좋기 때문에 정손 같은 경우는 범위성이 넓어서 많이 만드는 편이에요. 수은 만들어야겠다. 이정손 만들려다가 약간 이번 판 카타리나 느낌도 살짝 와서. 맞네, 총검 때문에 비에프 먹었어야 됐네. 아니 괜찮아. 정손, 정손에 수은 만들고 고항 만들어도 되니까 그것도 맞아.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템 바로바로 만들자 일단. 지금 앞라인 선봉대로 쓸 거니까 이렇게 하고, 쓰레쉬 잠깐 쓸라다가 그래도 수은 만들어서 치명타 확률 올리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했어요. 여기 스택 쌓아주고. 그렇지. 이거 약간 이거 이러면 육 대장 느낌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바꿔주면 되거든요, 빌더. 자, 이거는 이제 대장군 스택이 creep에서도 쌓이니까 대장군 스택 creep에서 한번 쌓아, 쌓여줄게요. 짜오 뜨면 육 대장군 쌉싸로디 가능. 카타, 카타나 짜오 뜨면은 육 대장군 쌉싸로디. 카타리나 등장!
설마 그러는 건가?
나중에 이거 갈아주면 되겠다. 지금은 말고 지금 이렇게 빌드업 하다가 한 칠, 팔 렙 때 카타 이성 뜨고 귀감 뜨면은 귀감 카타 쪽으로 움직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암살자들이 어느 쪽에 있는지 한 번씩 배치 확인해 주시면 돼요. 아까 제드가 하면 여기 있었기 때문에 제가 메다닥 런 했죠. 일단 니달리가 제드한테 안 맞는 위치면은 싸움 구도를 좀 더 좋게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제드 위치 잘 확인해 주시면 하면 돼요.
제드한테 안 물리고 하면은 딱 이길만 하거든? 물리게 되는데 이거 창 맞으면은 이기기 때문에. 아, 뭐야! 평타로 마무리 해주냐? 아, 노란맛 떠가지고. 아, 잠깐만. 엥? 엥? 아, 그렇지. 질 뻔했다. 노란맛 떠가지고 피업해가지고 이겼다. Good shot. 파이크 하나씩 집어주면 돼요. 이따가 이암살 줄 거기 때문에. 아, 근데 이성작이 안 되게 좀 아쉽긴 해. 그리고 약간 웃단 내리는 게 뭐냐면 원래 여기서 돈이랑 피관리 좀 더 여유 있었으면은 칠 렙을 쳤는데 대장군 이기면서 가야 돼서 그건 아니라서 여기서 두 번 이기면 여기서 칠 렙을 칠게요. 그거 아니면 그냥 무난하게 가고. 아, 이건 티모 이성이라 좀 빡세네. 아, 이거 또 노란맛 떴는데 태블막 맞아가지고 아쉬운데? 아, 카타리나 나이스 궁? 이거 카타리나 궁, 와, 나이스 카타리나 궁! 아, 역시 육대장 깔끔했다. 이거 치감이 우리가 없었는데 카타리나 스킬 자체에 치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깔끔하게 마무리해줬고 좋습니다. 이러면 카타리나 비에프 하나 더? 카타리나 페어 느낌으로? 어차피 먹을 게 없어 템 중에. 이 비에프는 나중에 수호천사 느낌으로 다른 거 줘도 되고, 아니면은 워익으로 가도 돼. 주검에 정손에 수훈 있으니까 루난네 홀캠 없이 주검, 정손, 수훈 이렇게 워익 가도 되고. 그래, 어차피 여기서 업하고 그냥 음 대장군 스택 쌓는 느낌으로 업하고, 너무 일성딸이다 보니까 돈이 있으니까 돈 씁시다. 여기서 만약 지팡이 떠서 카타 삼신기가 다 뜬다? 그러면은 니달리 팔고 칠 렙 reroll로 카타 이성을 뽑고 팔 렙을 갈게요. 카타 덱은 칠 렙 때 카타 이성 뽑고 삼신기 나와서 약간 좀 덱 맞추고 가는 게 좋아서. 아, 이러면은 워익 쪽 보는 게, 어, 이건 무조건 워익인데 이러면? 이건 팔 렙까지 째자. 이러면 주검 눈안내 허리케인 수훈 주면 되겠네. 근데 이게 좀 빌드업이 대장군 쪽이라서 확 바꿔야 되는 게 좀 커. 명사수라서 주검 두 명씩 박혀도. 그렇지. 빌드업을 확 바꿔야지 돈이 좀 많이 들거든? 나쁘지 않아. 템이 좋아서. 여기 거학도 있어. 잠깐 찍을까 카타 이성? 그래, 이런밖에 안 되니까 찍자.
어서 덤벼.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 가는 게 낫겠지? 자, 럭스랑 이렐은 잡고 있을만해. 잭스 다시 나왔으니까 일단 잡고 있자. 이게 이제 중요한 게 reroll 시기거든? 이거를 제가 여기 끝나고 reroll해서 찾, 찾냐? 아니면은 먼저 애들 선수치기 하고 천천히 팔 렙 때 돈으로 찍어 누르냐인데 워익각 본 애들이 많아서 좀 마음 급해지긴 해. 근데 팔 렙 reroll 했는데 워익 하나도 못 찾으면 그때 좀 좆되긴 해. 좀 고민돼요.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나이스 창. 근데 이걸로 충분히 두 턴 넘기고 갈 수 있긴 한데 선점 당할까봐 좀 겁나긴 한데 천천히 하고 막말로 안 되면은 애쉬한테 템 줘도 돼. 주검, 수은, 눈앞내 허리케인 주고. 인정? 갑옷이나 지팡이 먹을게요. 갑옷 웬만하면 갑옷. 범용성이 좋아서 저희 어차피 지팡이 먹어 선택권이. 그러면 수호천사 만들고 갑시다. 아, 워익한테 수은을 줄까 수호천사를 줄까? 존나 고민되네.
내가 상대하지.
이거 이제 팔고 돌릴게요, 여러분. 애쉬나 워익 이성이 떠야 돼, 제발. 팔렘 리롤로. 아, 이렇게 불안하지? 고연포 수은 리신 쌉 가능 이러면.
춤을 시작해볼까?
저건 안 사고.
그림자로부터 그림자로부터
선지도 좀 애매하고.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어머, 잠깐만. 야, 어느 정도 맞추긴 했어. 바이를 넌 약간 실수를 했지만. 뭐야, 나 왜 내가 잭스를 왜 뺐지? 나 어차피 사신성 들어갔으니까 괜찮아. 힘내! 아! 워맨 보여줘! 주검 쌓고 피업하고. 아! 느려졌어. 덱은 근본인데 이성이 없어. 그게 좆됐어. 더 돌리자.
균형을 집행하겠다.
이거 쓰자! 그냥 어쩔 수 없다.
성지, 각하, 시험하려 들지 마라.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아, 아, 이성이 안 뜨네, 워익이. 애쉬한테 템 몰아줄까 그냥? 아니야. 그래도 이건 워익 덱이야. 알겠어, 웃바? 워익 이성 뜰 때까지 돌리자. 와씨! 헤카림 뭔데? 어리 한번 차줘가지고. 아, 제발. 아, 이걸 줘? 아니? 애쉬한테는 템 안 몰아줘도 돼요. 선받자라고 그런 식으로 가지 뭐. 왜냐? 뜰 줄 알았으니까. Let's go. 이제 요 정도면은 살짝 구렙각 봐도 되나? 그냥 애쉬는 선받자로 쓰는 거고, 선받자는 또 선받자고, 템 근본은 템 근본으로. 이게 맞지? 아, 근데 애쉬 뜬 애들 많네. 와, 근데 워익 덱 존나 많아. 개토 나오네. 약간 워익, 그 요네랑 리신은 좀 반대쪽에 놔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요네가 궁 쓰고 리신이 처치하면은 안 좋으니까 반대쪽에 놔서 서로 다른 거 다른 거 끌고 갈 수 있게끔. 이거 참여 레게노. 아!
데스발차기인 줄 알았는데 나이스. 리신 좋았다. 오히려 구석에 가고. 어, 템이 진짜 좋아. 템이 쌉도라이급이야. 돈도 나 어느 정도 있어서 나는 애보다 훨씬 나아. 모렐로도 없어서 럭스랑 모르가나 이성 굳이 막 뭔가 급하게 안 해도 되고 구렙 가서 value 하나 딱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질리언 넣으면은 딱 이십비까지 쌉싸로디 가능. 결투가가 좋겠다. 결투가 나. 리신도 있고 결투가 애쉬 야물딱 질 것 같지 않아? 아니면 구인수나 거학. 결투가 아니면은 거학 구인수. 역시 어림도 없죠? 이럼 거학으로 먹을게요. 구인수 말고. 리신 결투가 없어도 돼. 충분히 공속 빨라. 오케이. 워익 통제. 나이스 템 뭐야? 지크 무대 주고 고연포 연애 주고. 아니야, 리신 이고연포 별로 안 좋아. 어차피 차면 날라가기 때문에 지크 여기다 주고 요네 고연포 줘서 궁 잘 쓰게 하는 게 훨씬 나을 듯? 아니 근데 고연포 리신으로 갈까? 이연포 쓰면 안 날아간다고? 오케이, 씨지탱크. 민심이 이고연포네. 오케이, 인정. 그러면 지금 여기다 주면 되겠다. 윙 지크 시즈 모드 off. 메시와 자리를 변경해줄 순 없어. 오케이, 런했고. 야, 근데 리신, 야, 리신 지리는데? 형들 리신 좆대네. 뭐야? <laughs> 야, 이거야 뭐 리신 뭔데? 어, 좆대는데? 결투가 없어도 그냥 공속이 빠른데? 지크 받고 있어서 그냥 결투가 없어도 돼. 아니, 워익이 또 신성으로 공속 주잖아, 형들. 이게 개꿀이네. 오케이. 장마 없고 요네궁 피했고 나는 개꿀이죠? 이크! 아, 없어졌고. 이크! 오케이, 순. 이크! 아, 존나! <laughs> 공속 필요 없어, 얘들아. 존나 사기야. 아, 뭐야, 이고연포 리신 누구야? 오더 누구야? 아주 좋았다. 와, 쌉싸로디한데, 형들? 이거 일 등 하잖아? 이고연포 리신 추천한 사람 바로 킥표 준다. 일 등하고 생각하자. 템이 좋아서 내가 이길만한데? 세트가 좀 빡세거든? 오케이, 요네궁. 아, 근데 이지가 개빡세네, 이거. 아, 여기 센데? 서로 바꿔 쓰자. 아, 이거 피 다 빼고 도망갔네. 어, 하지만 오히려 세트 어그로 때문에? 뭐야 이거? 왜 여기서 궁 써 얘? 뭐야, 저 버그야. 나이스! 여기서 궁 써서 이겼는데? 나이스, 쳐버렸고. 아, 잠깐만. 리신! 이크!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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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백하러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아니, 오지마! 오지마! 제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말라고! 오지마! 개쎄! 어, 개심 레전드. 와. 오지마! 오지마!
아, 오지마, 씨. 아, 개웃기네. 오지마. 아, 존나 웃긴데, 이거? <laughs> 제발 오지마. 아, 제발 오지마. 세트가 낫겠는데? 신비 말고? 어차피 얘 거의 퍼뎀이니까 신비 의미 없고. 신비 말고 세트로 가자. 아니, 오지마 고백법 지렸다. 아. 요네 수호천사 주면 되겠죠, 여러분?
쉬어버려 들지 마라.
케인 안 쓸래. 변신시키기 늦었어.
서두를 것 없어.
할 거 다 했다. 아, 제발 오지마 화이팅! 아유, 아, 리신이 이성이 안 떴구나. 할 거 다 한 게 아니라. 오케이, 요네 여기 잘라주고 오면 좋은데 빨간 맛이라 조금 아쉽고. 오케이, 리신 차가지고 나이스. 오지마! 그렇지! 오지마! 오케이, 워인 보여주나요? 이긴 것 같은데? 느낌상? 아, 잠깐만. 이겼다 해줘. 거학 있고. 오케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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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뭐야! 어? 뭐야! 내가 이긴 거 아니야? 뭐야! 이게 무슨 엔딩이야? 뭐야! 잠시만요. 이거 일 등 하잖아? 이고연포 리신 추천한 사람 바로 퀵뷰 준다.